자, 보충 동영상 강의는 이제 삼각함수와 hyperbolic 함수들의 이제 복소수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어디에서 시작을 하냐면은 우리가 이제 오일러 공식에서요. exponential ix는 cosine x 더하기 i sin x, exponential minus ix는 이제 cosine x 마이너스 i sin x가 되죠. 자, 그럼 두 개를 더하면은 우리가 cosine x가 이제 이렇게 표현이 되겠고, 이제 빼보면은 sin x가 이렇게 표현되는 걸 알 수 있어요. 그죠? 여기서 우리가 이제 x가 이제 실수가 됐었는데, 자, 요거에서 우리가 착안을 해서 복소수 형태의 코사인과 사인을 정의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앞에서 그 exponential 함수를 복소수 형태로 우리 정의를 했었잖아요. exponential z. 자, 그거에 대해서 그걸 정의를 했기 때문에 그 exponential 함수를 이용을 해서, 자, 그걸 갖다가 이제 이게 z라고 하는 거는 iz와 마이너스 iz를 더하고 2분의 1 나눠주는 것, sin z는 이제 이런 식으로, 그죠? 이걸 빼가지고 2를 나눈 거. 이렇게 우리가 정의를 한다라는 겁니다. 그죠? 그 exponential 정의가 되어 있으니까 코사인과 사인 z를 우리가 이제 잘 정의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물론 z가 이제 실수일 때는 우리가 원래 알고 있던 그런 공식으로 회귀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정의를 했고요. 자, 이거 형태를 보면은 우리가 이제 그 z에다가 이게 지금 exponential 함수로 되어 있기 때문에 z에다가 2파이를 더해도 자기 자신이 돼요. 왜냐하면은 exponential iz는 이제 우리가 이렇게 하지 말고 exponential i에 z 플러스 2파이를 한 거는 이게 지금 exponential iz의 exponential i의 2파이가 되는데 이거는 항상 1이죠. 1이니까 원래 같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exponential 함수 자체, exponential i z 함수 자체가 플러스가 마이너스 상관이 없이 항상 2파이 주기를 가지기 때문에 그것들의 조합으로 선형 결합으로 만들어진 코사인과 사인도 마찬가지로 2파이 주기성을 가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실수 함수에 대해서 이미 알고 있는 성질이 이제 복소수 형태로 우리가 확장이 되게 되는 것이죠. 자, 이런 우리가 이제 그 삼각함수들의 여러 가지 특성들을 좀 살펴보면은 거의 우리가 그 실수에 대해서 실수로 이루어져 있는 코사인 사인 함수, 실함수, 실수 함수에 대해서 알고 있는 성질들이 다 그대로 나와요. 예를 들어서 코사인 z를 미분한다. 그러면 요거를 우리가 z로 미분을 하면 되는 거고요. 요거를 z로 미분해 보게 되면은 그러면은 i가 밖으로 나오고 마이너스 i 나와가지고 요게 되는 거를 우리가 이제 알 수가 있어요. 그죠? 아, 요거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인 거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코사인 z를 미분하게 되면 마이너스 사인 z가 된다. 반대로 이제 사인 z를 미분하게 되면은 이제 i 마이너스 i가 나와서 코사인 z가 된다라는 거. 그게 이제 우리가 그 실수에서 알고 있는 성질이 그대로 여기서 확장이 되는 것이죠. 탄젠트 z를 이제 미분을 하면은 sec 제곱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exponential iz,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그 여기에서 요거 두 개를 갖다가 이렇게 정리하고 나면은 우리가 exponential i 두 개를 더하게 되면은 여기다가 i를 곱해서 다음번 두 개를 더하게 되면은 그러면은 exponential iz가 코사인 z 더하기 i sin z인 걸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오일러 공식이 또 마찬가지로 복소수에 대해서도 확장이 되는 거예요. 그래 이렇게 정의를 했기 때문에. 자, 합의 공식 보면은 합의 공식, 차의 공식을 보면은 코사인 z1 더하기 z2 이렇게 하면은 이제 요거를 우리가 증명을 하려고 하면은 여기 있는 z 대신에 z1 더하기 z2를 하고서 그 다음에 이제 계산을 하고 여기 있는 이제 그 우변은 마찬가지로 코사인 z1, z2를 따로따로 요 형태로 우리가 계산을 해가지고 곱해서 같은지를 보면은 돼요. 굉장히 이제 뭐 그냥 tedious 하긴 하지만은 쭉 계산하면 좌우변이 같아서 이제 우리가 그 이런 공식이 나오게 되겠고 이건 이미 우리가 그 실수에 대해서 알고 있는 공식이 이제 그대로 따라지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코사인 제곱의 z와 사인 제곱 z를 더하면 1이 된다. 뭐 각각 제곱 제곱 해가지고 더하면 1이 된다는 거 바로 보일 수가 있죠. 자, 그렇게 이제 우리가 대부분의 성질들이 다 그대로 이어지게 돼요. 자, 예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뭐를 증명하는 건고 하니 코사인 z, 여기서 z는 이제 x 플러스 i y가 될 때 그거가 코사인 x 곱하기 코사인 hyperbolic y 마이너스 i의 sin x 곱하기 sin hyperbolic y가 됨을 증명하라 라는 겁니다. 자, 이제 그러면은 원래 우리가 이제 알고 있던 그 공식, 다시 말하면 코사인 z는 2분의 1의 exponential iz 요 공식 이렇게 define한 거 여기에서 그대로 가져와서 z 대신에 우리가 x 플러스 iy를 넣으면 되겠어요. 자, 그거를 전개를 해보면은 이제 요거 같으면은 이게 지금 어떻게 쓰냐면 exponential에 마이너스 y에 더하기 ix가 되죠. 그래서 그거는 exponential에 마이너스 y 곱하기 exponential ix가 되니까 exponential 마이너스 y에 그 다음에 코사인 x 더하기 i sin x 이렇게 써질 수가 있겠고요. 이제 그 두 번째 항도 마찬가지로 비슷하게 exponential y에 코사인 x 더하기 i sin x 이렇게 되고요. 그러면 여기 있는 이제 그 코사인 x를 갖다가 우리가 이제 묶어보면은 코사인 x다가 앞에 쪽에 이제 요거와 요거 두 개를 묶으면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sin x를 묶으면은 이렇게 되겠죠. 그죠? 되고요. 여기 안에 있는 거 요거가 바로 뭐냐면은 코사인 hyperbolic y가 되겠고, 자, 여기 있는 건 요거가 지금 보면은 사인 hyperbolic y가 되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고, 그죠? 이런 식으로 우리가 예쁘게 적어지게 됩니다. 자, 비슷하게 sin z는 여기서 z도 마찬가지로 x 플러스 iy가 되는데 그게 sin x 곱하기 코사인 hyperbolic y 더하기 i의 코사인 x 곱하기 sin hyperbolic y다.
라는 거를 또 우리가 증명을 할 수가 있겠고요. 이거를 이용을 하면은 이제 코사인 z의 그 절대값의 제곱은 실수부의 제곱과 허수부의 제곱을 더한 거가 되겠고요. 여기서 이제 우리가 코사인 hyperbolic 제곱의 y는 1 플러스 사인 hyperbolic 제곱 y니까 이렇게 쓰면 쓸 수가 있겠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코사인 제곱 x 떨어져 나오고 그 다음에 사인 hyperbolic 제곱에다가 코사인 제곱 x, 사인 제곱 x가 더해지게 되니까 1이 돼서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제 코사인 제곱 x와 사인 hyperbolic 제곱 y다 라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비슷하게 이제 사인 z의 절대값의 제곱은 사인 제곱 x 더하기 사인 제곱 hyperbolic 제곱 y, 이런 거를 우리가 보일 수가 있습니다. 자, 방정식 하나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코사인 z는 5. 이거를 만족하는 z가 어떻게 되느냐? 여러분, 저기 되게 충격적이죠. 아, 코사인 z가 어떻게 5일 수가 있나? 근데 이건 z가 복소수이기 때문에 이제 가능한 거죠. 자, 그럼 코사인 z가 원래 정의에서 이렇게 표현되니까, 자, 여기에서 이제 뭐냐면은 이게 실은 이제 exponential iz를 내가 만약에 이제 t라고 하면은 얘는 t, 얘는 t분의 1이잖아요. 그러니까 실은 이제 t에 대한 2차 방정식인 거죠, 이게. 자, 그거에 착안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양변에 이제 exponential iz를 곱하고 그 다음에 이제 2를 곱해서 정리를 하면 이렇게 되겠고요. 내가 exponential iz를 t라고 하면은 이건 t제곱 마이너스 10t 플러스 1은 0, 이런 t에 대한 2차 방정식이 되고 요거를 우리가 근을 구하게 되면은 이제 5 플러스 마이너스 24가 됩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이게 지금 이제 양의 실수가 되는 것이죠. 그죠? 자, 이걸 만족한 z를 구하기 위해서 z가 원래 x 플러스 iy니까 iy라고 하면은 그러면은 이제 이거는 exponential minus y 곱하기 exponential ix가 되죠. 그죠? 그러니까 자, 여기는 이제 이거는 이제 그 이 복소수의 이제 크기인데 이게 실 양의 값이기 때문에 바로 여기는 exponential minus y가 요 값이 되는 거고요. 뒤쪽에는 exponential ix는 이게 1이 돼야 되는 것입니다. 그죠? 요거는 이제 자, 그렇게 되는 거고. 자, 그래서 exponential minus y가 요 값이니까 y는 minus y가 이제 거기다가 자연 로그를 붙인 거가 되겠고 그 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2.292가 됩니다. 이게 지금 두 개가 같은데 지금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가 되는 거가 이제 우연은 아니고요. 여기 보면은 이제 이게 그 1이기 때문에 두 개의 근을 곱이 1이 되죠. 그러니까 서로 이제 역수 관계에 있다는 얘기고 그렇기 때문에 로그 값이 하나는 플러스 하나는 마이너스가 되는 겁니다. 자, 반면에 이제 그 x는 exponential ix가 1이니까 결국은 이제 이게 1이려고 하면은 x는 그냥 2n파이, 그러니까 2파이의 그 어떤 정수배가 되면은 이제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그걸 합쳐가지고 x하고 y를 이제 합쳐가지고 보면은 이제 z는 아이고 이렇게 자, Z는 이제 실수부는 2n파이가 되겠고요. 허수부는 플러스 마이너스 2.292의 i가 되겠습니다. 자, 또 다른 풀이 방법이 가능합니다. 자, 뭐냐면은 우리가 앞에서 코사인 z는 이렇게 되는 거를 보였죠? 이거를 이용하는 거예요. 자, 이게 5이다 라는 거는 이게 그 실수부가 5고 허수부는 0이다라는 걸 의미를 하는 것이죠. 그죠? 자, 그래서 실수부는 5, 허수부는 0이라는 의미를 하는 건데 허수부가 0이 되려고 하면은 이거 지금 sin x하고 sin hyperbolic y의 곱이니까 얘가 0이던가 이게 0이던가 둘 중에 뭐 하나하고 둘 다가 돼야 되겠죠. 그죠? 자, 근데 sin hyperbolic y가 만약에 0이다라고 하면은 그러면은 이게 y가 0일 수밖에 없어요. sin hyperbolic y는 y가 0일 때만 0이니까. 그래서 y가 0이라는 얘기인데 y가 0이 되면은 코사인 hyperbolic y는 1이 되죠. 1이 되면서 얘는 뭐냐면 코사인 x가 돼버려요. 그냥. 근데 코사인 x는 5가 될 수 없죠. 이거는 이제 x가 실수니까 여기에서는. 그래서 sin hyperbolic y는 이건 0이 되면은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고 대신에 그러면 뭐가 가능하냐? sin x가 0이 돼야 된다. sin x가 0이라는 얘기는 x가 파이 혹은 2파이, 그러니까 파이의 어떤 정수배가 돼야 되는데 이게 만약에 x가 파이에서 뭐 파이나 뭐 마이너스 파이나 이런 거다라고 하면 3파이 이런 거라고 하면은요. 그러면은 코사인 x가 마이너스 값이 되는 거죠. 이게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잖아요. 이게 마이너스 1이면은 이 코사인 hyperbolic y는 항상 양수니까 이게 양수가 나올 수가 없어요. 그죠? 그래서 이게 요걸 그런 걸 따져보면은 sin x는 반드시 2파이의 정수배, 그러니까 2파이, 2n 파이가 돼야 된다. 그래야만이 얘가 0이 맞추고 하고 그 다음에 코사인 x도 이제 1이 되고 양의 값 플러스 1이 되고 남는 거는 뭐가 남느냐? 코사인 hyperbolic y는 5 요게 남아서 이거는 우리가 이제 풀 수가 있는 거죠. 자, 이걸 남는 거고 그럼 요거를 이제 풀면은 이거는 이제 그 원래 정의에 의해서 2분의 1의 exponential y 더하기 exponential 마이너스 y고 이 y를 갖다 우리 2차 방정식처럼 이렇게 생각해서 풀면은 여기하고 똑같은 거죠. 실은 이제 요거랑 똑같은 거죠. 답이 이제 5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4가 나오고 거기다 로그를 취한 거 취하면은 그러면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2.292가 나옵니다. 그래서 실은 이제 동일한 값이 나오는 거죠. xy가 여기랑 똑같죠. 그죠? 그래서 뭐 당연히 같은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자, 비슷한 문제 하나 또 풀어볼게요. 이번엔 sin z가 0이다. 이때 z 값이 어떻게 될 것이냐라는 거죠. 아니, z가 실수라고 하면 우리는 이제 z가 n파이라는 걸 알고 있는데 이게 이제 허수 뭐 이제 complex number 상으로는 또 혹시 다른 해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는 겁니다. 자, 그럼 sin z가 이제 우리가 앞에서 했던 이 sin z에 대한 그 공식 있죠. sin z가 어디 있나? 여기죠. 이걸 가지고서 우리가 이제 활용을 해보면은 sin z는 sin x 곱하기 cosine hyperbolic y 더하기 i의 cosine x sin hyperbolic y가 되는데 이게 0이라는 거죠. 그 얘기는 실수부도 0이고 허수부도 0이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이 실수부에서 얘가 0이 되려고 하면은 코사인 hyperbolic y는 항상 양수죠. y가 실수기 때문에, 양수기 때문에 sin x가 0이 될 수밖에 없고요. 그 얘기는 x가 이제 파이의 정수배가 된다라는 거가 되겠습니다. 자, 반면에 허수부가 0이 되려고 하면은 자, 여기에서는 이미 x가 n 파이이기 때문에 코사인 x는 플러스 1 혹은 마이너스 1이 될 수밖에 없죠. 그죠? 이미 이건 결정이 된 거고요. 고로 0이 되려고 하면은 sin hyperbolic y가 0이 돼야 된다. 그거를 만족하는 y는 0밖에 없죠. 그래서 z가 우리가 이제 그냥 n파이가 된다. 그러니까 전체 복소 평면상으로도 sin z가 0인 거의 해는 실수축상에 있는 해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hyperbolic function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복소수 형태를 정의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건 이미 우리가 실수일 때 exponential 함수로 정의가 되어 있는 거니까 거기에서 그냥 x 대신에 z만을 대입을 하게 되면은 그러면 고스란히 우리가 코사인 hyperbolic z, 사인 hyperbolic z가 정의가 되는 거고 그거에 이제 그 탄젠트 hyperbolic z도 이제 마찬가지로 정의가 됩니다. 그리고 쉽게 알 수 있지만은 이제 미분해 보면은 얘를 미분을 하면은 그게 이제 이게 되니까 바로 사인 hyperbolic z가 되는 거고요. 얘는 사인 hyperbolic z를 미분하면은 코사인 hyperbolic z가 되고, 그죠? 이런 걸 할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이제 z 대신에 내가 만약에 iz를 대입을 하면은 iz 마이너스 iz 하면은 많이 본 공식 뭐죠? 코사인 z가 되겠죠? 그죠? 우리가 이제 이 코사인 z를 정의한 거 이게 되는 거니까 코사인 hyperbolic의 iz는 코사인 z가 된다라는 거고, 비슷하게 사인 hyperbolic iz는 이제 i 사인 z가 되는 거고요. 코사인 i 다시 또 이제 우리가 또 뒤집어서 보면 또 코사인 iz, 그러니까 원래 코사인 z가 원래 우리가 그래서 코사인 z가 이제 이렇게 됐었으니까 이 z 대신에 iz를 대입을 해가지고 보면은 그러면은 이게 코사인 hyperbolic z, 이게 커졌지? 예. 코사인 hyperbolic z가 되고 그다음에 사인 iz는 i 사인 hyperbolic z가 됨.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되는 거를 우리가 쉽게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보충 동영상 강의를 마치겠습니다.